우리 찬송가 338장입니다. 찬송가 338장 1절, 2절, 4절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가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나 우리의 권세나 자격이 시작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에 말미암은 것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려주셨기에 살아있고 살아가게 하실 것이기에 우리가 오늘 하루를 허락받은 줄 믿고 오늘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무엇을 하기를 기뻐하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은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깨닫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명하셨으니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우리가 순종하오니 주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과 함께 있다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의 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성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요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여호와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리석고 헛된 희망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확신하고 믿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절대적으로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옳은 말입니다. 진리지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죠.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나의 확신이 과연 무엇에 근거한 것인가? 예, 무엇에 근거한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는데 그게 어디에 근거해서 내가 그렇게 확신하고 있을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이 진정한 사랑의 관계에서 오는 확신일까? 아니면 어거지로 떼를 쓰고 나 스스로 창출해내는 내가 살아온 나의 고집과 나의 어떤 지식으로 내가 만들어낸 나의 확신일까? 그것은 분명히 다른 것이죠. 신앙의 성숙은 뭘까요?
예, 관계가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는 게 진짜 성숙입니다. 내 손에서 불이 나오든지 말든지, 예, 내가 지나가면 뭐 사람들이 쓰러지든지 말든지, 예, 그게 진짜 우리의 성숙과는 1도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의 진짜 성숙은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친밀함, 더 깊어지는 관계. 다 사랑해 보셨잖아요. 아직 안 해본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예. <laughs> 속으로 해봤는데 이럴 수도 있고요. 예, 어쨌든 우리가 사랑을 하면 그 사랑이 처음 시작을 하면, 예, 시작을 하면 점점 깊어집니까? 아니면 처음 시작이, 예, 끝발이 마지막 끝발이어서, 예, 사랑이 싹 사라지나요? 아니죠. 사랑을 시작하면 점점점 깊어지는 게 정상이죠. 만약에 사랑했다가 갑자기 돌아서면서 냉담하고 냉정하게 돌아선 사람은 빨리 제 친구인 병원에 가서 상담을 <laughs> 받아야 됩니다. 이게 좀 이상한 사람인 거죠. 사랑은 갈수록 깊어집니다. 갈수록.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것이죠. 더 갈수록 친밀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 없이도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라면, 그거 없이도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죠. 개종은 했는데 회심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헛된 희망을 가집니다. 열심만으로, 구호만으로, 친밀함은 없이도, 예, 내 신앙이 괜찮은 줄 착각하고 열심히 사는데, 구호도 막 외치는데, 나 스스로는 뜨겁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없는 사랑의 부재, 이러면 우리는 헛된 일을 하고 있을 수 있는 것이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얼마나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할 때마다 우리의 가슴이 웅장해지고 우리의 가슴 속에 확신을 줍니까? 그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 오는 확신이 아니라면, 하나님과 점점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야다, 예, 부부가 서로 알듯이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내가 거기서 나오는 확신이라면 그 말씀은 의미가 있죠. 근데 그냥 종교적인 문구야. 예, 우린 절대 안 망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그 말씀에 진짜 본이 진위는 사라지고, 그죠? 그냥 너 혼자 확신하는 거야. 하나님 절대 나 안 버려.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 다 이루어줘. 이런 거라면 그 말씀은 헛된 것이죠. 제가 왜 이렇게 서두를 길게 하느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1절에 뭐로 시작합니까? 가뭄. 가뭄. 이 가뭄이란 뜻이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이 히브리어에는 복수를 썼습니다. 단수를 쓰지 않았어요. 가뭄들. 예, 그러니까 가뭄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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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쌓여서 이 가뭄이, 엄청난 가뭄이 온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가뭄이 임하니까 대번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2절부터 6절에 보니까 가뭄의 현상들이 일어나죠.
온 나라가 슬퍼하고 애통하고 하늘을 향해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2절에 기록합니다. 온 땅이 슬퍼하고 또 피곤해하고 애통해합니다. 왜? 물이 없거든요. 그래서 3절에 보니까 귀인들, 즉 그 땅에 가진 자들, 소위 돈 좀 있다고 힘 좀 쓰는 사람, 힘 좀 쓴다고 자기가 어깨 힘주고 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뭘 얻지 못했다? 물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사환들, 노예들, 종들을 보내서 물을 가져와! 라고 윽박질렀지만 물이 있어야 가져오지. 없습니다. 온 땅에 돈을 써도 힘을 써도 자신들은 돈이 최고라고 믿었잖아요. 힘이 최고라고 믿었어요. 근데 물을 구할 방도가 없습니다. 땅에 비가 없어서 4절에 보니까 땅에 비가 오지 않으니 이제 어떻게 됩니까? 땅이 쩍쩍 갈라졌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쉽게 말해서 소출이 없는 거예요. 곡식이 없습니다. 가뭄이 임하니, 기근이 임하니 이제 양식도 없습니다. 늦은 비, 이른 비가 와야 하는데 그 비가 사라져 버리니 어떤 소출이 일어날 수 없는, 양식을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5절과 6절을 보십시오. 들의 암사슴, 그리고 6절은 들나귀라고 되어 있지요. 암사슴, 이 사슴은 모성애가 가장 강한 동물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 암사슴이 오늘 어떻게 했다고 5절에 보니까 새끼를 버려요. 왜? 먹을 게 없거든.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 모성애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살아갈 방법이 없어. 새끼가 버려집니다. 또 6절에 들나귀는요, 이 생존력이 갑인 녀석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물어도 웬만한 기근에도 얘들 절대 안 죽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들나귀들이 승냥이같이 헐떡이고 풀이 없어서 물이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눈이 흐려지는도다. 즉 기력이 쇠해서 점점 시름시름 앓고 죽어가는 모습이에요. 이 가뭄이 온 것입니다. 자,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이 본문이 지향하는 바는 아닌데 우리 한 가지 이게 하나의 힌트를 볼 수 있는 게, 진짜 가뭄, 이 가뭄은 무엇으로 말미암은 겁니까? 이스라엘의 영적인 가뭄이죠. 하나님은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이 영적인 가뭄이 계속되고 있으니 어디로 이어졌죠? 실제적 가뭄이 왔어요. 그리고 그 실제적 가뭄은 생태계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인 가뭄을 겪어갈수록 이 땅의 생태계는요, 마구잡이로 파헤쳐지고 엉망이 됩니다. 우리가 요즘 닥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기후위기가 그냥 에이 좀 뭐 다 그렇지 이게 아니라 많은 의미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러한 이 생태계가 비극에 처하고 사람들이 물을 얻지 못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7절부터 9절까지 뭔가 신앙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7절부터 9절 볼까요?
여호와여, 7절 보십시오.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게 외견상으로 보면 뭐로 보입니까? 아, 드디어 드디어 회개하는구나. 드디어 이제 깨달았구나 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말 속에 행간에 의미들이 숨어 있습니다. 언중유골이라고 하잖아요. 말 속에 뼈가 담겨 있어요. 겉으로 보면 회개인데 진짜 회개가 맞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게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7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쉽게 말해서 우리가 죄를 짓긴 지었지요. 말입니다. 네, 죄 지었습니다. 근데 또 뭐라고 했습니까? 7절 끝에 우리가 타락함이 많습니다. 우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예, 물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이걸 요즘 말로 바꿔서 하면 당신이 쪽팔리지 않게 우리를 도와주셔야 될걸요. 이런 의미입니다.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당신이 쪽팔린 거지. 뭔가 이렇게 회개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고, 예, 약간 애매한 뉘앙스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회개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는데 전체적인 맥락, 문맥이라는 게 있잖아요. 7절부터 9절까지를 보면 이 사람들이 진짜 회개하는 게 맞나? 라는 의구심 자꾸 들어요. 그래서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쪽팔리지 않으려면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 도와주셔야죠. 일하셔야 되는데, 예, 그래, 아유, 알았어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알았다. 잘못했다 그래. 잘못 인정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안 하는 거죠. 말은 분명히 잘못했다 하잖아요. 근데 본심은 억울해. 본심은 열받아. 아이, 열뻗쳐. 예, 에이씨 이러면서. 근데 잘못했다. 이런 느낌이 오는 것이죠. 계속 그런 뉘앙스가 계속 나옵니다. 8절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요. 예, 신앙 고백이죠. 하나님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 구원자 아닙니까? 근데 어찌하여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예, 그냥 뒷산에 불난 거 쳐다보듯이 왜 뒤에서 구경하고 계세요? 예? 그게 왜 그런 표현을 쓰냐면 뒤에 9절과 연결이 돼요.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나이까. 이 말은 뭔 말이냐면 9절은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이 말은 요즘 말로 바꾸면 놀랐죠. 놀랐나 보네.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나 보네. 그래서 놀랐나 보네. 예, 제 말표를 이해하시겠습니까? 몰랐구나. 그래갖고 지도 놀랬구나. 이런 표현이에요. 예, 놀란 자 같으시면. 몰랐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 줄. 뭐 갑자기 일어나니까 당신도 당황하셨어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놀란 자 같으시면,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까 할 게 없는 거 아닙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지요, 당신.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스라엘의 모습은 뭔가 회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도 보십시오. 9절에도 그 뒤에 이어지는 주는 우리 가운데 계시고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신앙의 문구들로 가득가득 채워져 있고 신앙의 표현들로 채워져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흐르는 의미가 좀 야릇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7절부터 9절은 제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밀당. 하나님과 밀당하는. 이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신뢰하고 친밀해서 오는 밀당 말고, 거래하듯이 딜하듯이 주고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어떻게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이 상황을 타개해보자 라는 그들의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게 어디서 정확하게 드러납니까? 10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런 그들의 겉으로 보면 회개처럼 보이고 겉으로 보면 뭔가 돌이킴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는 것이죠? 야, 너희들은 바꿀 생각이 없잖아. 여전히 어그러진 길, 너희가 원하는 길, 너희가 바라는 길, 너희가 추구하는 길, 그 길 갈 거잖아. 그래서 그 발을 멈추지 않을 거잖아. 그래서 나는 너희들을 받을 수가 없어. 너희가 외견상, 외양상으로는 회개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안 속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로 안 속습니다. 예, 우리가 사기 잘 칠 수 있거든요. 신앙으로도 회개하는 것처럼. 예, 제가 왜 이렇게 잘할까요? 전문가 아닙니까? 아, 모르셨구나. <laughs> 이런 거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뭐 회개하는 것처럼 내가 이제는 좀 내가 이제 돌이킬 것처럼 막 울고 막 하여튼 겉으로 보면 완전 100% 회개야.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본심으로 아는 것이요. 어그러진 길을 돌이키지 않으면 지금 여기서 막 잘못했다고 우리 자녀들 다 키워볼 때 그 우리 자녀들의 이중성 본 적 없습니까? 예, 일단 여기 살고 봐야 되니까 소낙비는 피해야지. 그것도 인생의 지혜이긴 해요. 그죠? 소낙비는 피해야 되니까 막 울어요. 일단 그리고 좀 내가 잘못한 것 같으니까 좀 울어요. 근데 그 길을 돌이킬 생각은 없는 거죠. 어그러진 길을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막 잘못했다 하지만 그 짓 또 합니까? 안 합니까? 또 하죠. 또 합니다. 이게 반복. 우리들의 모습이 그 자녀들에게서 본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본심을 알기 때문에 받을 생각이 없으세요. 나는 네가 겉으로 보여주는 퍼포먼스에 마음이 없다. 나는 네 진짜를 원한다. 어그러진 길. 네가 그토록 구하고 찾고, 우리가 봤잖아요. 바알 신전 앞에서 헐떡거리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돈이 된다면 돈을 통해서 내가 누릴 복락과 안정과 희열을, 그것을 생각만 하면 막 이 발정난 짐승처럼 안에서 흥분이 돼. 돈 냄새만 나면 기분이 좋아. 예, 기분이가 너무 좋아. 돈 냄새가 나서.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사랑에는 그렇게까지 기분 좋은 게 없었어. 예? 막 돈 냄새만 맡아도 기분이 좋아 헐떡거려. 그거 여전히 그렇게 할 거잖아. 네 나한테 마음이 없잖아. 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럴 마음 없잖아. 근데 여기 와서 눈물 확 흘리고 막 통곡하고 막 회개하는 척 하는데 나는 너희들에게 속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의 죄를 기억하고 있다. 기억한다는 것은 뒤끝이 세다 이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는지 분명하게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나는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래서 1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또 내게, 즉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마라. 야, 얘들이 신용만 하고 있는 거야. 얘들이 지금 감동의 퍼포먼스만 하고 있는 거야. 얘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 복을 구하지 마. 얘들 마음이 바뀐 거 아니야. 실제로 이런 일들이 예레미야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 우리가 묵상하면서 보게 되겠지만, 여러분 금식한다고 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 안 받아. 겉으로 보면 얼마나 멋있는 장면이에요. 금식을 하잖아요. 예? 요즘 왜 밥 안 먹어요? 금식 기도 중입니다. 정말 요즘 신앙이 열심이구나. 막 기도해요. 뭐 기도 제목 있나 봐요. 예, 요즘 내가 정말 돌이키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금식해라. 나 뭐 관심 없다. 네가 어그러진 길을 여전히 사랑하는데 내 앞에서 감동의 퍼포먼스를 한다고 해서 내가 마음 돌이킬 거 아니야? 금식해. 나 몰라. 알아서 해라. 기도 막 네가 주야 했다. 그래서 내가 감동할 것 같냐? 네가 여전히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있는 거 내가 아는데, 돌이킬 마음이 없는데, 그 발을 멈출 생각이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12절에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않을 것이다. 번제와 소제를 그렇게 정성껏 드려도 난 그 받지 않을 것이다. 결론은 뭡니까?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우리가 너무 희망의 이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안 망합니다. 내가 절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마음 다해 목숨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절대로 하나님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 하나님의 사랑의 그 길을 가는 자, 하나님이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지키십니다. 그런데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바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돈의 힘에 매료되고 돈의 권세에 고개 조아리고 돈 없으면 못 산다고 생각하고 돈 냄새만 나면 헐떡거리고 돈 냄새가 있으면 달려가고 한다면 그게 바로 나를 사랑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의 본심. 갑자기 태세 전환이라 급태세 전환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속지 않으십니다. 네 진짜 본심은 무엇이냐? 제가 자주 쓰는 말 있잖아요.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진짜 나 원하냐? 진짜 나? 나 없이는 못 살고 나의 인도만 구하고 나하고 함께 동행하는 거 원하냐? 눈물을 뿌리든 통곡이 터져나오든 그 본심이 뭐냐? 네가 왜 그것을 하느냐? 금식을 해도 제물을 드려도 그 왜 그렇게 하느냐? 열심히 있는 것 같고 열정 있는 것 같고 엄청난 구호들 외치고 산다고 하더라도 너 왜 그거 하냐? 왜? 네 본심을 알기에 나는 너의 요구에 응답할 생각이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조금 위해 주는 게 아니라 절대 배타적인 거룩한 사랑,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는, 오롯이 너와 나만 사랑하는, 오롯이 너와 나만 사랑하는 그것을 원한다. 그것이 없다면 너와 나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가 물어보시는 것이죠. 감동의 퍼포먼스, 여러 가지 우리의 몸짓, 그것으로 하나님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본심에 모든 것을 거시는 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그 사랑, 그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 사랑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쇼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기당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그러진 길이 아니라 여전히 발을 멈추지 않고 그 길을 달려가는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사랑함으로 진정으로 그를 따라가고 그를 원하고 그를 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외치는 익숙한 문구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북받쳐 눈물도 흘리지만 정말 내가 그 어그러진 길에서 돌이킬 마음이 있는지, 이 시대의 사람들이 고개를 조아리는 그 바알의 힘에, 돈의 힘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라고 외치고 있는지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에 이 이스라엘의 알 수 없는 태도, 정말 이들의 본질이 바뀐 것인지 깨달을 수 없는 이 태도가 우리의 태도가 되지 않도록 오직 주 앞에서 진심으로 오직 주만 바라보고 오직 주만 앙망하고 주만 의지하고 주만 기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가장 내 인생의 최고 희열과 최고의 만족을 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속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우리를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심을, 우리의 전심을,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열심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루 모든 순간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